정부가 주관하는 오일팔 기념행사에 광주시의회가 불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지도부 역시 참석 여부를 놓고 고민하고 있어 결국 민간 주도의 기념식에 힘이 쏠리게 됐습니다. 한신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광주시의회가 오일팔 기념일 당일 정부가 주관하는 공식 행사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시의회는 임을 위한 행진곡 제창이 식순에 포함되지 않았고 기념곡 지정 요구가 묵살된 것은 광주 시민들의 뜻을 거스르는 것이라며 오일팔 행사위원회가 주관하는 옛 전남도청 앞 오일팔 민주광장 행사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임을 위한 행진곡을 제창하지 못하도록 하는 정부의 전반적인 책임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우리 시의회 의원님들은 공식 행사에 참여하지 않고 시민들과 함께할 것입니다.
다만 대구광역시 의원 일부가 오일팔 국립묘지에 오기로 돼 있는 만큼 우호 차원에서 부의장 등 두 명만 정부 행사에 참석하기로 했습니다. 윤장현 광주시장도 올해 오일팔 행사는 반쪽이 아닌 시민들의 또 다른 표현 방식이란 말과 함께 흰옷이나 검정색 옷을 입자는 말로 민간 주도의 오일팔 행사위원회에 힘을 실어줬습니다.
삼십오 년이 된 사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광주의 상황을 행정기관이 아닌 인권운동가, 시민운동가로서 님을 향한 국가 공식 행사에 불리워지지 못한 안타까움을 우리는 어떻게 또 전체 시민들이 한 마음으로서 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들 속에서.
지역 국회의원들도 정부가 기념곡 지정 불가 입장을 고수하는 한 정부 공식 행사에 참석이 어렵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표를 비롯한 새정치민주연합 지도부 역시 시민 여론을 살피면서 고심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신구입니다.